지금 하고 계신 일이 어쨌든 투자랑 소호사무실 이거 하나 이렇게 하고 계시죠?
네네네.
근데 이제 직장인들이 못 나오는 이유는 그 안정성 때문에 못 나오거든요. 아무리 사업이 돈은 벌어도 이십, 삼십 대는 사실 안정성만 보면 그냥 회사원이 더 안정적이긴 하죠.
네.
그냥 일만 하면 돈은 나오니까. 그런 안정에 대한 불안함이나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힘들었잖아요.
음,
근데 뭐 코로나는 아니더라도 사업을 하다 보면 외부 변수에 의해서 흔들릴 때도 있을 거고, 이제 부동산 투자라는 것도 뭐 항상 상승기도 아닐 거고, 그런 거에 대한 불안함이나 뭐 걱정이나 대비 뭐 이런 거는 뭐 딱히 없었어요.
음. 사업을 안 하고 부동산 투자만 했으면은 지금도 회사를 못 나왔을 것 같아요.
음. 음. 아.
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사실 저는 종잣돈 이천만 원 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했으니까 당장의 현금 흐름을 늘리기보다는 이 돈을 뭔가 빨리 불려야 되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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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데 현금 흐름이 부족했었거든요.
네.
왜냐면 대출이자 나가고 뭐 나가고 하면은 거의 그냥 거기에 이제 이자가 다 빠져나가다 보니까 그래도 직장을 다니고 있을 때는 상관이 없었는데 이게 현금 흐름이 그냥 그렇게만 딱 적게 세팅이 되다 보니까 회사 생활을 하면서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치. 음. 음.
아, 이게 당장 자본금이 많은 거랑 매달 현금 흐름이 들어오는 거랑은 또 다르구나. 그래서 고민을 했던 게 일단 수익형 부동산에 좀 비중을 늘리고 그리고 현금 흐름을 일단은 더 많이 가져오기 위해서 사업을 시작을 해야 되겠다.
음. 음.
그 생각을 한 이 년 전에 하게 됐어요.
이 년 전에. 아.
그러니까 그 전에도 뭐 사업을 해야 되겠다 관심은 계속 있었고 그 상업박람회 많이 갔었거든요.
음.
거의 매년 갔었는데 뭐 아이템 같은 거 그런 걸 한번 해볼까 생각은 막연하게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도 종잣돈을 더 불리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가 아 이게 내가 언젠가는 회사를 그만두고 아니면은 뭐 잘못돼가지고 회사 잘리더라도 당장 이거 현금 흐름이 있으면 버틸 수는 있잖아요.
음, 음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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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근데 그런 게 좀 부족했다 보니까 이 정도면은 예, 자본금을 막 더 이상 무리하게 늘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상가나 이런 쪽에 좀 더 내가 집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
음. 음. 그 많은 현금 받아서 뭐 하고 계세요, 지금?
그것도 또 이제 다시 모아서 다른 데 재투자하고 그리고 이제 현금을 좀 지금은 어느 정도 보유를 해놓으려고 해요.
재투자하고? 음.
금리 인상 이슈가 계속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부동산이라던가 사업을 하면서 나가는 부수적인 이자들이라던가 이제 그런 걸 낼 수 있으려면은 당장에 현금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없으면은 아무래도 버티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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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래서 지금은 좀 더 현금을 보유하고 있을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들고 있고 좋은 물건 나오면 또 투자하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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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.
사업하는데 회사 다닐 때보다 어려운 건 없어요? 이런 거는 회사 다닐 때가 좋긴 했지. 이런 거.
음, 아무래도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될 일들이 계속 생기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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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회사에서는 그냥 딱 주어진 일만 하면 되는데 사업을 할 때는 진짜 내 돈이 들어가고 아직까지는 제가 직원을 쓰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내가 신경을 안 쓰고 있으면은 이 일이 그냥 멈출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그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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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내가 다 해야 되니까.
네. 네.
일단 자영업이네요, 지금은.
그쵸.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자영업인 거죠.
음. 음.
그러니까 이게 좀 더 뭔가 확장이 되고 하면은 저도 뭐 직원을 쓰고 하겠지만 제가 직장을 그만둔 지 이제 삼 개월, 사 개월 차 됐는데, 네, 아직은 뭐 위임을 할 단계는 아니라 생각을 하고, 대신에 이 정도 추세라고 한다면은, 어, 올해 안에는 또 위임도 하고 하면서 다른 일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.
음. 음, 음. 음, 음. 음, 단기적으로 이 소호 사무실에 대한 향후 계획은 뭐 어떻게 돼요? 이 호점, 삼 호점 뭐 늘릴 있어요?
사실 좀 고민이긴 해요. 여기는 진짜 되게 운이 좋았거든요. 자리도 그렇고 월세 금액도 그렇고 너무나 모든 조건들이 이렇게 잘 맞아 떨어져서 했던 건데, 황금돼지님도 신축을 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땅 찾다가 대부분 다 포기하잖아요.
음. 음, 음. 네. 포기하죠. 네, 맞아요.
이것도 상가 찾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네.
아, 그럴 것 같아요.
대부분 그래도 사업이 좀 더 쉬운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사실 이것도 내 돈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고 잘못되면은 나락으로 <laughs> 갈 수도 있는 거고, 예.
음. 음. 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것도 거의 한 삼 년 준비했거든요.
아.
물론 이제 이것만 본 건 아니지만 특히 이제 작년에 여기 사업장을 찾으면서 한 평수 상가 매물만 몇십 개를 보고 다녔어요.
음. 음.
네, 그렇게 이제 해서 자, 잡은 건데, 아, 그거를 또 하는 게 쉽지는 않다라는 걸 알고 있어서, 물론 이제 좋은 매물이 나오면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저는 약간 투자할 때도 그런 주의거든요.
음. 음. 음.
여러 개의 물건을 한 장바구니 담아놓지 말라고, 사업도 잘 돼서 더 확장하고 확장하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차라리 다른 사업에 도전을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.
음. 아. 아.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이십 대인데 아 그냥 먼저 퇴사를 하고 확보된 시간으로 빨리 뭔가 내가 투자를 하든 사업을 해서 자립을 할지, 아니면은 후자는 직장을 다니면서 조금 기반을 마련해 놓고 그 다음에 퇴사를 하고 사업을 하는 게 맞을지.
네. 당연히 후자죠. 왜냐면 그러니까 직장을 다닌다는 게 생계 유지 이런 것도 있지만은 대출도 무시 못 하잖아요.
음. 음. 음, 음. 음, 대출 때문에.
네, 저도 뭐 대기업에 있다가 나왔지만은 대기업 다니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을 충분히 누리면서 이제 슬슬 준비를 하는 거죠.
음. 음. 음.
사업이 됐든 뭐 다른 투자가 됐든 그런 준비를 저도 어쨌든 오 년, 육 년 거쳐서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.
음. 음.
근데 아무 준비 없이 나오면은 결국엔 회사로 다시 복귀를 하더라고요.
그러면 준비 기준이 미혼 기준으로, 기혼이더라도 애가 없을 때 이제는 준비가 됐다라는 기준이 정량화하면 어느 정도?
정량하면요.
음.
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돈을 그래서 얼마나 쓰고 있는지 이게 파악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사실 돈을 그렇게 많이 쓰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투자를 하면서 대출이자 낼 것까지 생각을 하면은 못해도 삼사백만 있어도 나 네, 현금 흐름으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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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금 흐름으로? 음.
근데 다들 저처럼 소비를 막 안 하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.
음.
평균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 그래도 오백 정도는 있어야 전업으로 해와야 되겠다라는 그런 준비가
음. 어, 그러면 퇴사할 때쯤에 현금으로 얼마 있었어요?
이천은 돼요.
소호 사무실 포함해서 이천이에요?
소삼 포함해서죠.
아, 이건 퇴사하고 한 거잖아.
이게 아니요, 이거는 오픈하고 몇 달 있다가.
아, 부자네. <laughs> 생활비는 얼마 써요?
<laughs> 생활비는 사실 진짜 거의 안 써요.
음, 한 백만 원?
그 정도 쓰는 것 같아요.
음, 백만 원? 그러면 와, 천구백 원 모으는 거네, 한 달에.
네.
그러니까 그 모은 돈으로 이제 또 재투자하는 거죠.
응. 그러니까.
근데 확실히 현금 흐름이 생기니까 여유가 있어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돈을 내가 많이 쓰고 적게 쓰고의 문제가 아니라 매출이란 게 들쑥날쑥 할 수 있잖아요.
음. 그치, 그치, 그치.
네. 갑자기 뭐 이번 달 매출이 막 반토막 났어.
음,
그랬다 하더라도 다른 거에서 이제 메꾸면서 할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리스크 헤지도 되고, 씀씀이가 이미 막 커져버리면은 다 줄이는 게 쉽지 않잖아요.
음, 음, 음. 그쵸, 그쵸.
네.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
음. 이래서 결혼하고 애 낳으면 현타가 오는구나. 지출이 확 늘어 갑자기.
그쵸.
와, 절대 못 줄이거든.
어.
근데 수입은 확 늘지가 않으니까.
그쵸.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수업 들어갔을 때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육아휴직하고 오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
음, 음. 아, 그치, 그치.
아니면 진짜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.
음, 음,
진짜 딱 그 두 부류였어요. 한 삼십 대 한 초중반 분들 한 절반, 사오십 대 분들 절반, 이십 대 한 명.
음, 음. 아,
<laughs> 저. 그래서 다들 이상하게 쳐다봤어요.
어,
지금 이제 저도 강사 지금 활동하고 있지만은 그때 강사 하셨던 분들이 지금도 계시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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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저 어떻게 될 줄 아셨냐고 이렇게 물어보면은 초급반 듣고 끝날 줄 알았다고.
음, 음.
대부분 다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아예.
아, 그치, 그치. 어,
근데 자꾸 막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있는데 계속 있어.
음.
혹시 나이 <laughs> 속인 거 아니냐고.
어, 대단한 거야.
근데 이게 저도 만약에 했는데 막 너무 막 재미없고 돈도 안 되고 그랬으면은 못했을 거예요.
음, 음,
물론 이제 첫 물건 처리하면서 고생도 많이 했고 하긴 했는데 얻는 거는 분명히 있었고, 그래서 아, 이게 돈이 되는구나라는 걸 아니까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.
음, 음, 음. 맞아요. 그러면 어쨌든 부세님은 당연히 평생 직장을 추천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
네. 그쵸.
그러면 지금 나와서 사업하고 투자도 해라 이런 걸 추천하잖아요.
네. 네.
그런 거를 어떤 분들에게 주로 그렇게 추천을 하는지, 그러니까 바꿔서 얘기하면 이런 분들은 회사 다니지 말고 나와서 저처럼 투자도 하고 사업을 해봐라 라고 추천을 하고 싶다.
아. 네. 일단 회사 생활이 뭐 안 맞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그건 뭐 백 퍼센트고. 음.
내 미래를 한번 그려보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. 내가 은퇴하고 날 때 뭐 할 거 있을 것 같아?
음.
내가 끝나고 나서 뭔가 할 게 있어?
음.
했을 때 답이 없으면은 재테크하고 사업해야 돼요.
아, 그러니까 본인의 그런 직장의 커리어로 미래가 그려지는 사람은 다니고 사람은 아, 그러면 그림이 안 나오는 사람은 당장 그 액션 뭘 해야 돼요?
지금부터. 네. 그림이 안 나온 사람들은 해야죠. 바로 수업 듣고 이런 거는 다음 문제인 거고, 그러니까 내가 과연 어느 정도 분야에 대해서 지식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느냐, 이런 게 좀 중요한 것 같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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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대부분 그냥 투자하면서 배우는 거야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 그래도 베이스가 있는 상태에서 그런 투자를 하는 거랑 아무런 베이스도 없는 상태에서 투자를 하는 건 너무 위험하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수준이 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서점에 가가지고 제일 쉬운 자기개발 수준의 그런 재테크 책 있잖아요.
음. 음. 예, 제 책 같은 거.
그런, 네, 그런 거부터 이제 읽어보는 거예요.
예. 음.
그러면 이제 딱 자기 수준을 바로 알 수가 있거든요.
네네.
근데 그런 책부터 막힌다. 그런 분들은 이제 책 읽는 거부터 시작을 해야죠.
아, 근데 그게 안 막혀.
그게 안 막히면은 요즘에 보면은 유튜브도 워낙 잘 돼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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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런 것들을 막 무분별하게 다 보라는 게 아니라 기초를 설명해주는 그런 유튜브 채널들 있잖아요.
음,
그런 걸 몇 개 구독을 해놓고 한 번씩 이제 보는 거죠.
음, 음, 음,
글 귀가 트이는 게 첫 번째, 말 귀가 트이는 게 두 번째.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강의를 들을 수 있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이제 베이스 정도는 된다라는 거거든요.
음, 음, 아, 음.
근데 그런 단계도 없이 바로 막 강의부터 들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아, 그치. 막 못 알아듣지, 뭐, 그러면. 응, 응.
네, 막 절반도 못 알아듣고, 아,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봐. 그러고 이제 대부분 다 포기를 하는 거예요.
아, 그 전 단계가 있구나, 또.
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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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딱 갔는데 그런 강의가 아예 없었어요. 그냥 경매 강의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재테크 관련된 특강 이런 거 많이 들어 다녔거든요. 무료 특강.
아, 그것도 괜찮네, 무료 특강.
그러니까 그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. 네, 네.
그러면 일단 강의도 듣고 준비가 되는 분들은 소액으로 뭐 얼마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받죠.
네, 많이 봤죠.
예, 근데 저도 그런 질문 많이 받는데 저는 일억 이하면은 그냥 소액 경매하라고 답변을 하거든요.
네.
근데 사실 일억 이하 있는 분들이 경매를 바로 할 정도로 이런 마인드 세팅이나 이런 게 안 된 분들이 또 많아요.
많죠.
지방 아파트 갭 투자는 이게 거기까지 눈을 확장하기가 또 쉽지도 않고 딱히 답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요즘 수도권 빌라도 보면은 오천만 원대로 할 수 있는 것들 되게 많아요.
음. 그냥 일반 갭 투자.
네, 일반 갭 투자로 수도권에도 보면은 서울은 특히 뭐 신속통합기획도 그렇고 인천도 지금 재개발, 재건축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구역들도 많이 있고, 물론 위험 요소는 분명히 있죠.
아, 음,
가격이 저렴한 만큼 모든 투자가 다 마찬가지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내가 그걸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무조건 막 가져가겠다 이런 마인드보다는 한 사이클 경험해보는 거, 물건을 매입을 하거나 낙찰을 받아서 처리를 다 하고 소유권 내 이름으로 등기 한번 쳐보고, 그리고 나서 천만 원이든 오백만 원이든 매도까지 해보는 그 한 사이클, 그거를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면은 경매가 됐던 일반 매매가 됐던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음, 그치, 그치.
네. 처음이 어렵지 한두 번 경험 쌓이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시키지 않아서 <laughs> 알아서 하니까.
음, 아, 그래도 비교적 되게 구체적이고 약간 명쾌한 대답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앞으로 중장기적인 계획이나 이런,
지금 이제 황금대지님 신축 강의하고 계시지만은 신축도 저도 해보고 싶은 게 목표고, 그동안은 소비자로서의 삶을 살아왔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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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부동산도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 사고, 진짜 저는 뭐 에스엔에스 이런 거랑 아예 거리가 먼 사람이었거든요.
음, 음,
그런데 인스타그램도 뭐 시작하고 뭐 블로그에 글도 조금씩 쓰고 하면서 글을 내가 스스로 쓸 수 있고, 투자든 사업이든 생산자의 마인드로 올해는 뭔가를 좀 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
음, 음. 아,
그러니까 큰 목표는 이렇게 그렇게 세웠고, 요즘에 보면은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를 잘 키우면은 그걸 가지고 브랜드 협업을 해서 사업을 또 추가로 할 수도 있고 그런 방법들이 되게 많잖아요.
아, 네, 음, 아, 그치, 그치. 맞아요.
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인스타 요즘에 되게 열심히 <laughs> 하고 있거든요. 아, 힘들긴 힘들더라고요, 이게.
어, 힘들어. 이거 막 김짠부 대단한 것 같아. 어.
<laughs> 그래서 저도 그런 거를 좀 해보고 싶어요. 어떻게 보면은 이제 팔로워가 어느 정도 모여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사업 컨텐츠 같은 거, 그런 걸 하는 게 이제 올해는 제 목표인.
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.
그쵸. 뭐 유튜브도 사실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.
어.
그러니까 유튜브를 저도 그 전에는 계속 뭔가 소비를 하는 입장이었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내가 내 컨텐츠를 가지고 유튜브를 이제 찍을 수 있는.
그치. 음. 음. 음.
네. 네.
아무튼 요즘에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고 있는 부세님 앞으로의 행보도 지켜볼 만하고 앞으로 더 큰 성장과 성공을 기원하면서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부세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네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황금돼지님한테 제가 말, 말씀 편하게 하시라 그랬는데 말을 잘 못 놓으시더라고요.
아, 나보다 키가 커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쳐다봤는데 어떻게 말을 높여.
<laughs> 그래서.
이렇게 일단 이게 목이 안, 이렇게 깔고 있어야 이렇게 좀 말이 되는데, 어, 거기부터 좀. 음.
네. <laughs> 아, 그렇구나.
아, 예.